자, 사백삼십 번 문제입니다. Z는 A 플러스 비아이 그리고 순허수가 아니다 라고 줬습니다. 자, 기역. 저거는 그냥 전개해서 정리를 해보면 Z제곱은 A제곱 이에이비아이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겠죠. B제곱 I제곱이니까. Z바의 제곱은 Z바는 아시다시피 A 마이너스 비아이니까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 마이너스 B제곱 들어갑니다. 둘 더하면 Z제곱 더하기 Z바의 제곱은 이에이비아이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가 없어질 거니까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이비제곱이고 요게 양수다 물어보고 있는데, 그러면 A제곱이 B제곱보다 커야 돼. 이게 항상 성립하냐는 내가 보장할 수가 없지, 그죠? 문제에서 A랑 B랑 뭐 대소가 주어지고 그건 아니니까 A제곱이 B제곱보다 크다가 항상 성립한다라는 기역의 주장은 틀렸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 어, 이것도 그냥 식을 세워보면 돼요. Z 곱하기 Z바는 A 플러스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 곱한 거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은 뭐 어느 정도 문제를 많이 풀어봐서 아실 것 같아. 자, 이렇게 들어있고 Z바의 제곱은 여기 적혀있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 마이너스 B제곱. 얘가 실수가 되는 Z가 존재한다. 얘가 실수가 되려면 허수 부분이 영이어야 되니까 요만큼이 영이어야 되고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영이어야 되는데 이거 충분히 가능하죠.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이 영이면 되니까 A랑 B랑 같으면 제가 실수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뭐 A랑 B랑 실수부분과 허수부분이 같은 복소수는 충분히 존재하는 거니까 어, 니은은 Z가 존재한다라고 표현했으니 맞다고 하셔야 맞고요. 디귿 Z 마이너스 Z분의 이의 값이 순허수일 때, 자, 어떻게 푸셔도 괜찮냐면 분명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푸셔도 괜찮아요. Z자리에 A 플러스 비아이 넣고 얘 실수화 뭐 진행한 다음에 뭐 식이 조금 더럽긴 하겠지만 저, 진행한 다음에 순허수라고 하니까 뭐가 성립해? 이 친구의 실수 부분이 영이다 해서 얻은 식으로 얘 값을 구해봐도 괜찮아. 틀렸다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것도 장착이 돼 있으면 좋겠어서, 자, 이 문제를 잠깐 떠나서 뭔가가 순허수, 어떤 복소수가 순허수라고 줬을 때 이걸 우리가 해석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순허수라고 준다면 Z 더하기 Z바가 영이다 라고 해도 괜찮죠. 뭔가 순허수라면, 뭔가가 순허수라면 걔랑 걔 켤레를 더하면 당연히 영일 거야. 어, 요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도 좋은데 이건 안 돼. 이건 왜 안 돼? 이 반대 방향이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걸 순허수라고 하는 건 왜 위험하냐면 혹여나 Z가 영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반대 방향은 안 되지만 뭔가가 순허수라고 나왔을 때 내가 이런 식을 세우는 건 괜찮잖아. 어떤, 어떤 식을 세우는 거? 뭔가가 순허수라고 나왔을 때 걔랑 걔 켤레를 더하면 영이다. 즉, 즉 Z 마이너스 Z분의 이가 순허수라고 나왔으니까 얘랑 얘의 켤레를 더하면 영이다. 요 식은 성립할 거라는 거지. 자, 이 켤레는 이렇게 분배가 가능한 개념이니까 z 마이너스 z분의 이 더하기 z바 마이너스 z바 분의 이, 요게 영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분수 두 개를 통분해 보면 z 더하기 z바 그대로 두고요. 얘랑 얘를 통분해 보면 마이너스 z, z바로 묶었을 때 이 z 플러스 z바가 들어갈 겁니다. 근데 이걸 다시 z 더하기 z바로 묶을 수 있죠. 그럼 요게 일 마이너스 z, z바 분의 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 이게 는 영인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사실 z가 순허수가 아니라고 주어져 있어요. z가 순허수가 아니니까 사실 이 문제 안에서는 얘가 성립하지 않겠죠. z가 순허수가 아니니까요. 그죠? 그러면 얘가 영이 아니고 얘가 무조건 영일 테고 얘가 영이려면 z 곱하기 z바가 이여야 하는 게 맞죠. 디귿에서 물어보는 걸 맞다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요. 뭔가 a 플러스 비아이를 여기다 넣어서 막 실수하고 진행하는 것보다야 식이 훨씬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답은 니은 디귿 되겠고요. 네, 사백삼십 번의 정답은 그러면 사 번이 정답 되겠네요. 네, 사백삼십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